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오래간만에 일 나왔습니다. 가을 날씨 좋죠? 아침에는 파카 입고, 낮에는 에어컨 틀고 그렇게 일하다 보니까 제가 환절기에 코감기가 걸렸습니다. 목소리는 목소리 나올 때까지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의 주제는 요즘 일이 왜 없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머릿속에 생각하는 그거를 한번 다 한번 얘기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오늘의 일머리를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가 예전에 논자리인데 과수원을 만든다는 거예요. 요즘에 벼값이 없잖아요. 쌀값이 없다 보니까 요즘 사과값은 대단히 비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과나무를 심는데요. 근데 사과나무 심는 방법이 좀 약간 골 때리더라고요. 한번 간단하게 좀 설명드려 볼게요. 논은 알다시피 물기 때문에 그 논을 바로 논에다가 사과나무 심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밑에 유공간을 묻고 그 다음에 물기가 쫙 잘 빠지게끔 토공 정리를 다 한 거예요. 그렇게 토공 정리한 상태에서 바로 사과나무를 심는 게 아니라 지금 수수를 심어놨거든요. 수수를 심으면 그 수수 뿌리가 1m까지 밑에 유공간까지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지금 수수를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럼 그 뿌리 자체가 썩으면서 거름도 되고 그 다음에 공기구멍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사과나무가 잘 자란다고 하네요. 아무튼 예전에는 저희들 원주 지역은 사과가 안 됐거든요. 근데 점점 사과가 위로 올라오고 있어요. 날씨 때문에 그런지 위로 올라온다. 그래서 원주도 사과가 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의 일머리는 밭이에요. 밭 3,000평인데 이거를 예초 작업 의뢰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걸 가져왔는데 아무튼 이 날을 제가 삼중날을 끼웠다가 다시 빼버렸어요. 밸런스가 안 맞아요. 그래서 개조하실 분들 삼중날, 원래부터 삼중날이면 괜찮은데 모르 회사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 예초기는 중부 건데 중부 거는 삼중날 끼웠더니 밸런스가 안 맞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넘어가고, 자, 일하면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자, 요즘엔 저희 주변에 일은 어떤지, 지역 편차가 클 거예요. 그래서 어떤 지역은 또 일이 많다고 하는 지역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전체적으로는 일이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왜 일이 없을 거라고 좀 생각하세요? 아무튼 지금 사회적 흐름이 아닐까요? 그런 것도 있잖아요. 10년 주기라고 또 10년은 경기 좋았다, 또 10년은 경기 안 좋았다, 이런 흐름도 있고, 그냥 저는 그냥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일본처럼 돼가지 않나. 너무 급성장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선까지 올라가면 더 이상 성장이 안 된다고 하네요. 아무튼 그 꼭지점에 우리가 오지 않았나 좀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코로나 때 더 버블을 만들지 않았나. 코로나 때 돈만 안 풀었어도, 경제가 어렵더라도 돈만 안 풀었어도, 그때 기억나시나요? 자영업자들, 저희들도 진짜 돈을 뭐 어렵다고 그냥 어차피 어렵다고 막 몇백씩 돌렸잖아요. 솔직히 많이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많이 받으신 분들은 한 1,000만 원씩 받고 못 받으신 분들은 한 500씩 받지 않았나요? 그리고 이게 이 가게에 따라도 다르지만 진짜 코로나 때 너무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 돈을. 그렇게 막 풀다 보니까 그 다음에 그냥 아유, 아무튼 간에 건설 경기도 살리겠다고 막 돈을 풀어서 이것저것 막 지다 보니까 지금 꼭지점에 오지 않았나. 그리고 지금 뭐 전쟁 때문에 유가는 올라가고 자재비 올라가고 그 다음에 땅값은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건설 붐이 일어났다가 바로 죽은 거예요. 그냥 바로 아파트가 반값 됐잖아요. 지금 원주도 지금 한 2, 3억이 떨어졌는데 그럼 아파트 지겠어요? 지던 것도 지금 자금이 없어서 멈추는 상태거든요. 이 지금 건설 계통에 기초만 해놓고 자재가 없어가지고 공사 못하는 게 많아요. 그리고 또 그분들이 공사로 한다고 하더라도 요즘에는 또 체불이 또 많아요. 그러니까 문제점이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복합이 다 쌓이지 않았나. 시기도 그렇고 코로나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전쟁도 그렇고 금리도 그렇고 모든 게 복합으로 다 몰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이 절반 이상으로 줄었다. 경기 좋을 때보다 반의 반 토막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또 요즘 차는 최근에 한 2년 안에 나온 차, 2, 3년 안에 나온 차들은 그 위성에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차가 고장이 나면은 바로 고장 시스템으로 본사에 알려주는 거죠. 엄청 위험한 고장이 발생했다, 본사에 알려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그 시스템이 이제 가동률을 얘기해 주거든요. 그 차가 오늘 일하는지 안 하는지 가동률 현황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지역 편차적으로 전체적으로 가동되는 게 나오는데 재작년에 작년보다 재작년에 체크한 게 재작년보다 체크가 됐잖아요. 그런데 작년에 30%가 줄었대, 그 가동률이. 그 다음에 올해가 작년보다 또 30% 줄었대. 그럼 재작년보다 60%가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반의 반토막이 거의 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변에 10대 중에 평균적으로 3, 4대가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6대는 집에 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확 와닿지 않나요? 본인이 일을 한다 그러면 거래처 있는 분들은 계속 일을 하니까 모를 거야 아마. 근데 주변에 남는 일을 돌렸을 때 예전에 재작년에만 해도 제가 단체 문자를 돌리면은 한두 명 이렇게 연락이 왔거든요. 이렇게 저 일 없으니까 주세요. 근데 작년에 돌리면 한 두세 명 정도 전화가 왔거든요. 올해는 돌릴 수가 없어요. 돌리자마자 20, 30명 전화 다 오는 거야. 그래서 미안해서 못 돌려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친한 사람 한 명한테만 전화해도 그냥 일거리가 바로 그냥 자, 노는 장비 너무 많다는 얘기예요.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은? 저는 지금 이 상태로 간다면은 일본처럼 가지 않을까. 일본 뭐 잃어버린 30년? 계속 그냥 성장률이 그냥 제로잖아요. 그냥. <laughs> 그렇게 가지 않을까. 저 같은 경우는 더 힘들다고 보거든요. 앞으로 전에도 좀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차주들은 힘들어요. 차주들은 올해 10% 망가지고 또 내년에 10% 망가지고 내년에 또 내후년에 10% 망가지고 이러다 보면은 절반의 차주들이 그만둘 거라서 좀 생각이 되거든요. 지금 베이비붐 세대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거의 한 50대가 다 차주일걸요? 50대 분들이 제일 많아요. 굴삭기 하시는 분들은. 제 밑으로는 없어요. 거의 40대는 적어요. 엄청 적어요. 그래서 30대 거의 적고 10대, 20대 완전 없고 그러다 보니까 5, 60대, 50대가 은퇴 시기가 이제 오잖아요. 이제 10년, 20년이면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분들은 또 먹고 살만하니까 이제 쉬엄쉬엄 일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뭐 지금 어느 정도 돈 많이 벌어놨잖아요, 솔직히. 안 그래요? 맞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분들은 일이 없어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지금은. 근데 지금 최근에 차 샀던 분들, 20, 30대, 40대, 이분들 재산 없이 최근에 차 산 분들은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10%, 20% 계속 망가지다 보면은 이분들은 망가져도 괜찮은 게 젊음이 좋은 거 아니에요. 젊음 있잖아요. 앞으로 20, 30대는 앞으로 제가 봤을 때 10년 안에 절반이 은퇴하고 10년 안에 거의 7, 80% 은퇴한다 보거든요. 20년 안에. 그렇게 되면 이분들은 20년 지나면 뭐 20대가 20년 지나면 40대잖아. 한참 할 때 아니에요. 30대가 20년 후에 60대잖아. 한참 할 때 아니에요? 요즘 100세 시대, 120대 시대인데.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젊은 친구들은 괜찮다. 그냥 기사 타면 되잖아요. 지금 기사는 500씩 줘도 못 구해요, 지금. 그게 왜 이상하죠? 그렇게 스페어 기사 단가가 내려가야 되는데 또 안 내려가. 그럼 뭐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가장 많은 60대가 가장 많은데 이분들은 쉬면은 그냥 여유롭게 쉬는 거예요. 이분들이 막 급하게 난 일이 없으니까 스페어 타야 돼, 난 기사 타야 돼 이럴 분들이 아니라 대부분이 8, 90%는 여지껏 일 많이 했잖아요. 60대는 아무래도 가장 정점에 있지 않나. 가장 부자들이 60대 대부분 있다. 그리고 망한 분들은 이제 사기를 당했거나, 그 다음에 일을 해서 돈을 못 받았거나, 자기가 관리 감독을 못 했거나, 그래서 지금 장비한 지 한 3, 40년 됐는데도 이렇게 스페어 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제가 봤을 때 10%, 20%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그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나머지 80%는 80% 분들이 다 어려워가지고 스페어를 탄다 그러면 스페어 단가는 떨어질 거예요. 기사 단가 떨어질 거예요. 근데 이분들은 스페어도 안 타고 기사도 안 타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스페어하고 기사가 그래도 단가가 좋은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목소리가 지금 <laughs> 점점 맛이 가는데 저도 이렇게 요즘에 감기 때문에 죽겠네요. 아무튼간에 저도 목표가 예전에는 3일 일하고 3일 쉬는 게 목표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유지를 했었어요. 최근까지 유지를 했는데 지금은 그 목표가 안 되더라고요. 이제는 5일 쉬고 이틀 일하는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5일 근무제가 아니라 저는 5일 쉬는 날이 더 많더라고요. 아무튼 간에 너무 목소리 때문에 더 이상 영상 못 찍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의 댓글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랑 다를 수도 있거든요. 야, 너 그 말고 말 같은 소리를 해. 무슨 소리야? 무슨 60대가 돈을 벌어? 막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스페어 단가 엄청 떨어졌어 얘기하는데 아직 안 떨어졌어요. 뭐 이런 경우도 있고 떨어졌어요. 기사 못 구해요. 그런데 요즘에 기사 찾는 분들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예전에는 기사 찾기 전에 무조건 다 했었는데 요즘엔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제가 얘기했던 거 틀린 점이라든가 맞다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틀리면은 <laughs> 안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 좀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